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 장보러 왔습니다. 장보러. 네, 오늘은 저기 야채도 보고 과일도 보고 해산물, 생선도 좀 사려고 합니다. 가 보시죠. 지금은 5시 반입니다. 지금 시간은 5시 반. 파는 저 아래쪽이 싸지 않아?
저기 50이래.
여기 얼마래 파는?
30.
<laughs> 어이, 고양이 자세 봐라. 야, 야.
130, 180.
180? 뭐 이렇게 비싸?
필라테. 필라 뭐야?
어?
필라?
70.
70래.
그래, 여기가 제일 싸네.
어?
75, 50.
아까
<laughs> 바카피!
뭐야?
아빠. 저기 있다. 옥수수 제일 많다. 얼마나?
필라테? 50?
우리 예슬이는 아직 잠이 안 깼어. Good morning 해야지, good morning. 응.
네, I need 6.
이렇게 이거는 키로로 계산이 아니라 개당이랍니다. 개당 50?
15.
아, 개당 15페소?
어.
아, 나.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바로 현장에서 바꿔줍니다. 이렇게. 확실하죠? 예, 눈으로 보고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이거, 야, 바나나가 이렇게 이쁘게 돼 있습니다.
필라?
이게 아보카도라는 겁니다. 이 따오기가 한국어로 숙주입니다. 숙주. 근데 나쁘지 않아요. 오늘 강아지들이 이렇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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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줘, 엄마.
45.
흥정해봐.
I will buy 15 pieces.
항요.
항요. 닦고 항요.
40.
어?
45, 40.
뭐
아니지, 3 4 120, right?
Yeah.
어, 그러니까 3 4 110.
Okay.
맛있는 걸로 골라달라 그래.
You choose matamis 때
Yeah.
아우, 칼질이 예사롭지가 않아 그냥. 도와주러 온 거야? 같이 작업하네. 우리가 이제 많이 한다고, 많이 산다고. 자, 저희가 이걸 갖고 뭘 하려고 그러는 겁니까? 이걸?
효소를 만들려고. 파인애플 효소.
파인애플 효소?
응.
고구마 35면 싼 거야?
70.
아이, 주인 언니구만.
아,
아, <laughs>
아니요?
그걸 다 뭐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 삶아면 요만해져. 저
그래, 그러면 저,
5.9. 필라?
그, 6kg인데.
아, 220?
200 해봐. 200원에.
응.
거봐. 20 깎았잖아.
오빠 이거 차에 싣고 와, 지금. 응.
20원 또 벌었잖아. 얘 던져보는 거야, 일단. <laughs> 그래, 저거 시래기로도 많이 먹으니까.
얘들이랑
그래, 여기가 제일 낫더라. 항상 보면. 이거, 여기 껍데기 좀 있고.
땅땅한 거.
그럼,
필라야? 170? 봐봐, 온보? 80래.
뭐래?
80.
먹을 만치면 조금만 사고 뭐.
지금 집에 3개 남았어.
세 개라도. <laughs> 안녕하세요.
응?
<laughs> 당근이 많이 비싸네.
그래. 얘 3개 골라야 돼, 좋은 거.
얼마래?
86?
85로 끊어.
아니야, 아까 좀 잘랐어.
아까 잘랐어? 감사합니다. 야채를 사고 이제 생선하고 과일을 좀 사러 갑니다. 네, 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웃다. <laughs> 야, 여기는 코코넛 charcoal이네. 코코넛 sweet입니다. 저렇게 안 깨진 거, 조금 깨진 거, 가루 뭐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파네요. 600, 700. 몰라?
9 grams, 9 to 1.
아, 깎았어?
아, 1페소?
1페소?
One half batikulon na.
Fresh 대?
Yes.
싱싱하네.
바티콜론.
Yes, batikulon.
바티클론?
Sa English, gizzard.
아.
190 ra na.
빠까핀!
Kabalo na siya, oh.
<laughs>
Kabalo na siya, oh. You know, ha?
빠까핀! 야.
Liti, Bisaya.
<laughs> 하나 더 넣었어. <laughs> 아.
How much?
네, 여기는 지금 이제 그 육류 코너입니다. 육류 코너. 뭐, 여기 돼지 고기를 이렇게 야외인데 이렇게 걸어놓고 팔아요. 족발도 이렇게 걸어놓고, 뭐 이제 내장, 뭐 이제, 저렇게 육류 코너예요, 여기.
근데 여기 사람들은 여기서 이 고기를 많이 사 먹어요. 좀 비위생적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뭐 이런 데다가 그냥 도마도 없어. 막 그냥, 아, 좀 이게 좀 한국 사람들이 보면 심각하죠. 예. 아, 이거 근데 이거 싱싱해는 보여. 예, 색깔이 뭐 이거 막 잡은 거야. 보니까 이런 거 보면, 예, 저희는 식당을 그렇게 오래 했어도 여기 고기는 쓰지를 않았어요. 항상 그 몰이나 좀 어떤 위생이나 좀 브랜드가 있는 거 비싸도, 왜냐면 나중에 혹시 잘못되면은 우리도 할 말이 있어야 되니까. 예. 싱싱합니다. Fresh해요. 예. 네, 여기 수산시장인데 이 bangus라는 거예요. Bangus. 예, bangus. 안녕하세요. Bangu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요런 이게 fresh한 거를 이제 저기 바로 저렇게 가시를 이렇게 다 발라줍니다. 이렇게 다 일일이 가시를 다 발라가지고 요렇게 하는데 요 은근히 맛있어요. Bangus. 자, 조개. 근데 사실 여기 그 조개류는 먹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요거는 먹을만 해요. 요건 맛있어요. 요거는. 예. 요거죠. 요거하고 요거는 먹을만 합니다. 예, 이렇게. 이런 거는 맛있어요.
Hi, sir.
안녕하세요. 참치. 아, squid. 아, 오징어, 오징어. 이 조개들은 어떻게 체크하냐면 물에 담가보면 압니다. 뭐래?
그러네, 200
이거 얼마래? Three 얼마래?
350 아까 380이었어. 싱싱. 오케이. 근데 많이 나더라.
이건 생선지방이라서 좋아요, 엄마.
그러니까 이게 많이.
오메가잖아.
그럼 차라리 salmon, 집에 salmon 있어. Salmon을 꺼줄게.
아니, 이게 맛있는데.
그 fillet?
160.
Fresh?
Half. Yes po.
사줘.
Fresh?
Salamat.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 one two.
뭐, 맞아? 맞아.
Thank you po ulit.
여기 있다. 참치.
아니야, 아이구나. 작은 거.
이거 작잖아. 이거 반 딱.
싱싱하다. Fillet?
Bihod, 260.
요거 하나 사면 되겠다.
그러면 반반 하면 되잖아.
아니, 한 번에 끝내야 돼. 이거는 오래 못.
이 참치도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뭐 뼈 사이 이 고기랑 육류랑 똑같은 것 같아요. 막 저 눈깔 사는 사람도 있고, 예, 이렇게 뼈, <laughs> 아, masarap?
Big, big eye.
아, big eye. 예, 눈만 또 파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다 뼈 사이사이 이게 붙은 살 좀인데, Malasugi.
Bone.
아, malasugi.
아, 여기는 오징어 코너입니다. 오징어. 이거는 흰색 오징어. 이건 갑오징어네. 이건 갑오징어. 예, 저희가 제일 많이 먹는 생선 중에 하나죠. 오징어가. 뭐, 살 거야. Pila, lapu-lapu.
420 big, sir. Small 380.
이 꽁치 같은 거네. 이거는 꽁치. 꽁치. 아, 이게 맥입니다. 이게 hito라고 이게. 아, 저것도 맛있어요. <laughs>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틀리지만, 예. 이거 뭐지? 아, 이건 조개 살을 다 깎아 놓은 거네. 아, 뭐 갑오징어야? 얼마래?
170.
얼마래?
180인데 170.
어우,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 오징어 한 마리 얼마야? 뭐야?
181kg에
뭐야? 건 1kg입니다. 건 1kg. 예, 오케이. 야, 싱싱하고 갑오징어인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아니, 살짝 대충 초장.
살짝 데쳐서 초장 찍으면 맛있답니다. 나 먹어본 기억이 없다, 그렇게. 아, 여기서 우리가 라플라플을 샀습니다. 350원에 샀고요. 이거 보면 이제 바로 즉석에서 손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아가미 띄고, 꼬리 띄고, 그 다음에 내장 띄고, 하나 더 넣으라고 그래. 거기다가 하나를 더 넣어.
One more.
여긴가?
No, we don't have. Bagoong?
예슬이 먹고 싶은 거 골라. 우리 예슬이가 좋아하는 거. 이거야, 이거야, 예슬아.
7.
Number 3.
Opo. Ay, 320.
3,
3 420.
3 piece?
Opo. 3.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빠도 그냥 이게 어떤 맛이냐면 그냥 기름에다가 찹쌀 튀겨서 설탕 묻힌 거야. 근데 맛있단 말이야. <laughs>
Hello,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건강하지는 않은데 맛은 있어요.
30 ganda.
가끔 이런 게 달달한 게 땡겨요.
Hello, vlog.
Ay, kana 5. Thank you, te. Magandang buhay, te. Bye, pili lang sa yato. Hi, sir.
<laughs>
Hello, kumusta kayo?
야, 이제 우리 과일 사러 왔습니다. 그 효소, 우리 집사람이 효소를 담는다고 오렌지를 찾는 것 같아요.
7 pieces for 100.
7.
Pieces for 100.
이거 쉐이크 하면은 엄청 맛있어요. 처음 먹는 사람들은 뭐 무슨 맛인가 그러는데, 아, 의외로 괜찮습니다. 요 안에 바나나가 이렇게, 이걸 어떻게 노랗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Taon.
맞아? 개수?
이거는 이거 how much left?
80, but I give you 70. If you want more, more avocado. Vlog, vlog siya. Hi. Hello, welcome to Bangkarohan.
<laughs> 이거 아보카도 음식에 넣어도 맛있다 그러는 것 같은데? 건강하다고.
5kg야?
몇 킬로야?
2.3. 2.2.
2.3.
2.2.
3.
2.2.
Oh, sige, 2.2.
야.
Sana man sila, oy.
<laughs> Pakapin!
Sila na may Ah, pakapin. Eh, kay magpakapin.
오케이 나.
154.
어우, 야, 맞아? 맞아?
154.
Yes.
와우, 야, 내 처음이야. 이 필리핀에서, 야, 머리로 계산하는, 야. Your head, calculate.
454.
Calculate.
Yes.
야.
<laughs> Char.
아. 꽃밭을 못 지나가죠, 우리 집사람은. 항상. 이 한 다발에 70페소입니다. 70페소면 얼마야, 이게?
1,600원 정도.
1600원? 1600원 정도.
한국엔 장미 한 송이 1,000원이야.
그래? 아, 여기 좀 보세요. 이 비닐봉지 안에다가 물고기를 넣었어요. 물고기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야, 물고기를 넣어서 이렇게 팔아요. Pila?
50.
아, all. 아,
50, 100,
큰 거는 저기, 100원, 맨 밑에 그 더 큰 건 150원이래요.
50.
아, 오케이, thank you. 야, 신기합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그 일회용 휴대용 부탄가스를 이렇게 리필을 해요. 얘네는 좀 위험한 건데 다시 녹슨 것들은 이렇게 칠도 다시 해가지고 이렇게 팝니다. 근데 문제 지금 이게 사람에 밀려서 차에 밀려서 앞도로 이렇게 저 못 가겠어요. 이게 카메라 들고. 예, 이렇게 건어물도 자 팔고, 뒤에서 보니까 더 잘 좋네요. 예, 이렇게 쌀도 팔고, 뭐 이건 jackfruit라는 과일인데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걸 뜯으면 저기 보이시죠? 저렇게 해갖고 하나하나 손으로 떼냅니다. 근데 문제는 엄청 끈적끈적해요, 이거. 예, 작은 그 오렌지죠? 깔라만시라고. 예. 아, 도저히 이거 너무 길이 막혀가지고 막 이리 뚫고 저리 뚫고 오느라 카메라를 껐다 켰다 계속 반복하면 힘들어. 네, 이제 다 끝났나 싶었는데 지금 빠진 게 있대요. 당근하고 뭐 그 저기 피망 못 샀답니다. 자, 빨리 사러 가겠습니다. 상태 좋은데?
어.
응. 130?
110?
110?
오래 가더라.
그래, 그럼 많이 사. <laughs> 향이 좋아졌다는 거는,
늙었다는 거야? <laughs> 늙었다는 거야?
어? <laughs> 나 늙었다는 거야. <laughs> 우리 평소에 피망 좋아하지는 않잖아. 그래, 색깔 내는 용도인데 피망 향이 좋아졌다는 거는 익어간다는 거지. 우리도 사람도 익어가는 거지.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썩어가는 겁니다.
그만해.
<laughs>
70이래.
이 토마토가 몸에 그렇게 좋다고 저 TV에서도 많이 방영하고 그러는데 요거를 음식에 잘 조합해서 먹으면 좋겠더라고요. 네, 요즘 특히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아져 가지고, 그 다음에 carrot 저기 물어봐. 뒤에 Pila te.
Asa kuya, 180 lang po.
비싸.
두 개만 사자, 그냥.
그래.
56, 109.
응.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비가 와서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시간은 7시입니다. 7시. 그래서 지금 아침, 어저께 장 본 거 그거 가지고 오징어 볶음 하려고 합니다. 모짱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모찌. 카메라를 알아, 얘가. 모찌, 깨로모 새끼. 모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우, 잘해. 하이파이브. 먹을 거 줘야 합니다. <laughs> 어제 사온 거 파인애플 이렇게 효소로 담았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지금 잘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 만드는데 힘들었어요. 이러면 한참 먹습니다. 이렇게 지난번에 전에 탔던 게 이제 여기서 일로 옮겨 놓은 거고, 요만한 게 남아있고, 그 다음에 새로 담은 겁니다. 요번에 효소가 되게 좋아요. 칼질이 그냥 그 셰프야, 셰프. 자, 육개장입니다. 육개장. 그 다음에 어제 사온 오징어를 가지고 저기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마늘 이렇게 들어가고, 저희는 마늘 많이 먹어요. 마늘을 좀 많이 듬뿍 넣겠습니다. 여기다가 우리는 그 밭에서 키운 야채를 넣겠습니다. 가지 주세요. 가지. 가지 넣어주세요. 가지를 이렇게 넣고, 자, 이제 양념은 거의 다 볶아졌어요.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육개장, 오징어 볶음. 네, 우리는 현미밥을 이렇게 먹는데 그 위에 깐 거는 뭐예요?
다시마랑 구아바노이.
아, 구아바노 잎하고 다시마를 이렇게 그 현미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이렇게 밥을 하나 봐요. 예. 자, 여기 이게 아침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저희 육개장, 현미밥, 계란 후라이에다가 피클, 오징어 볶음, 그 다음에 저거예요. 꼬들빼기야?
어허, 꼬들빼기야.
꼬들빼기, 샐러드, 무생채, 김. 여기는 낫또콩입니다. 멸치 반찬. 네, 이렇게 해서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 먹자. 자, 잘 먹겠습니다.
어때?
맛있지. 끝냈습니다. 아, 아침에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보자, 잘 먹었습니다. 깨놈스냐.